나 방금 집에 들어왔어. 오늘 소개팅 주선해줘서 정말 고마워.
지금 집에 들어온 거야? 연락도 한 통 없길래 걱정했잖아. 민석 씨는 어때? 사람 괜찮지?
뭐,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오늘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그래, 그렇게까지 마음에 든 건 아닌가 보네. 주변에서 민석 씨 소개해달라는 사람 엄청 많은데. 애프터 신청은 받았어?
다음 주말에 밥 한 번 더 먹자고 하길래 그러자고 했지.
다행이다. 너도 완전 마음에 없는 건 아니었나 봐.
사람을 어떻게 한번 만나고 평가를 하니? 적어도 세 번은 만나면서 밥도 먹어보고 술도 한 잔 마셔봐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지.
너 내가 듣기로는 지금까지 소개팅 나가면 대부분 한 번에 거절했다면서? 그래도 이번에는 마음에 조금 있으니까 애프터도 받은 거 아니야?
야, 진짜 말도 마. 옛날에 소개팅 나가보면 이건 나를 엿먹이려고 일부러 그랬나 싶을 정도로 완전 폭탄에 꽝인 남자들만 나왔었다니까. 그래도 이번에 민석 씨는 착하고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서 일단 한 번 더 만나보고 생각하려고.
그래, 이것저것 너무 따지지 말고 일단 만나봐. 우리 친구들 다 결혼했는데 너가 마지막이잖아. 너도 빨리 결혼해야 부부 동반으로 모일 때 부르기 편하지.
글쎄, 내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남자한테 너무 큰 기대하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 아무튼 너 덕분에 소개팅 잘했고 오늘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자야겠다.
알겠어. 푹 쉬고 다음에 잘 되는 것 같으면 또 이야기해줘. 저는 32살이고 평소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 중에 아직 시집을 못 간 친구가 하나 있어서 다들 걱정이 많았어요. 얼굴은 예쁜 편이라 예전부터 좋다고 따라다니는 남자들이 많았지만 성격이 조금 까탈스러워서 결국 못 버티고 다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나이가 이젠 30이 넘으니 이 친구도 정신을 차렸겠지 하는 생각으로 친구들이 소개팅을 많이 시켜줬는데 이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저래서 싫고 하며 전부 한 번 만나고 퇴짜를 놓았습니다. 저도 마지막이란 심정으로 남편 친구 중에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어서 소개팅을 주선해 주었죠. 미국에서 대학 나오고 현지에서 취업해 지내다가 한국지사로 발령나서 몇 년 전에 들어왔는데 한국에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연애를 잘 못하는 분이었어요. 선남선녀라 둘이 만나면 잘 되겠다 싶어 소개를 시켜줬는데 생각보다 잘 되어가는 분위기였고 불과 만난 지 8개월 만에 결혼을 하겠다며 청첩장까지 주더라고요.
진짜 고맙다. 우리가 결혼하는 게 전부 너 덕분이야.
내가 뭘 했다고. 너나 민석 씨나 이제야 짝을 만난 거지. 둘이 잘 어울려. 왠지 결혼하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빨리 할 줄은 몰랐잖아.
나도 나이가 있지만 민석 씨 나이도 38인데 언제까지 애들처럼 연애만 하고 있을 수 없겠더라고.
그냥 빨리 결혼부터 하고 신혼을 연애하는 기분으로 살 거야.
그래, 잘 생각했다. 아무튼 결혼 진짜 축하해.
아, 맞다. 내가 너한테 아직 보답을 못한 것 같은데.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갖고 싶은 거? 그런 거 없는데. 보답은 무슨 보답이야.
아니야. 내가 결혼을 아직 못했어도 사람이 염치가 있지. 너가 주선해줘서 우리가 만나게 된 거니까 보답은 확실하게 해야 하는 거잖아. 주변에서 다들 그러더라고. 주선자한테 정장 한 벌은 선물해야 하는 거라면서.
에이, 정장은 무슨 정장이야. 나 진짜 괜찮다니까? 우리 회사 정장 입고 다니는 회사도 아니라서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럼 뭐 구두를 하나 사줄까? 내가 알아서 아무거나 하나 선물하려고 해도 너 취향을 모르니까. 고르기 힘들면 그냥 백화점 상품권으로 선물할게.
안 그래도 되는데.
나 그렇게 경우 없는 사람 아니야.
알겠어. 그럼 나도 결혼식 때 축의금 많이 해줄게. 그렇게 제 친구는 불같이 화끈한 연애를 짧게 마치고 지난 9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남자가 미국에서 살다 와서 그런지 조금 빠르긴 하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친구의 말이 맞는 것도 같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나이가 결혼 적령기를 살짝 지나가는 중이라서 연애를 2년 3년 하며 시간 낭비를 하긴 싫었겠죠. 그래도 인생에서 평생 동반자를 찾는 일인데 한편으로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해봐야 하는 문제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가 걱정했던 건 현실이 되었고 두 사람이 결혼한 지 채 석 달을 채우기도 전에 싸우고 이혼한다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주선을 해준 제 입장에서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었지만 애초에 결혼이라는 중대사를 너무 서두른 것이 아닌가 하는 아쉬움도 들었습니다. 이혼한다는 이야기는 전해 들었는데 친구한테 마땅히 해줄 말이 없어서 제가 먼저 연락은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현정아, 너 내 이야기 들었지?
너 얼마 전에 이혼했다면서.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야, 진짜 너무 열받는다. 세상이 왜 이렇게 내 맘대로 되는 일이 없지?
뭐 좋은 일이 앞으로 다시 있겠지.
무슨 남자가 진짜 그렇게 속이 좁냐? 그 사람 미국에서 살다 왔다면서. 진짜 미국에서 살다 온 거 맞아?
내가 정확하게 두 사람 사이에 있는 일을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미국에서 살다 온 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
남자들 진짜 왜 그렇게 속이 좁은지 모르겠어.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 좀 할 수도 있지.
그래, 개인 사생활이고 두 사람 사이의 문제인데 내가 뭐라고 할 부분은 아니지.
아, 맞다. 내가 결혼하기 전에 너한테 백화점 상품권 선물해줬었지? 이렇게 이혼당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거 돌려줘야 하지 않나?
뭐라고? 백화점 상품권? 그거나 보고 돌려달라고 하는 거야?
내가 말하기 전에 너가 먼저 돌려주겠다고 해야지. 너가 소개시켜준 남자가 나한테 이혼하자고 한 건데. 내 결혼 생활 박살났으니까 그 책임을 지고 상품권은 다시 돌려주는 게 맞는 계산 아니야?
아, 그게 그렇게 되니? 알겠어. 백화점 상품권은 내가 내일 다시 사서 너한테 정확하게 돌려줄게. 그런데 우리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지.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너가 결혼하고 나서도 예전에 만나던 전 남자친구 만나서 밤늦게 술 먹고 놀다가 걸렸는데, 그래서 이혼당했으면서 내 책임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 않니?
아니, 누가 들으면 내가 바람이라도 피운 줄 알겠다. 그냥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고 가끔 만나서 술 한잔 마신 게 뭐 어때서 그래? 미국에서 대학 나오고 몇 년 살다 왔다면서 이런 것도 쿨하게 이해 한번 못 해줘?
내가 남편 통해서 다 들었어. 너 한두 번도 아니라며? 맨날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한밤중에 남자랑 미사리 드라이도 갔었다며? 거기 가서 커피만 마시고 왔는지 뭘 어쨌는지 어떻게 알아?
야, 그냥 친구 사이였다니까? 친구끼리 밥 먹고 드라이브 갔다가 커피 한 잔만 하고 온 거라고. 너까지 왜 이래?
솔직히 나는 살면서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서 이해 못하겠다. 아마 그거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미국에서 살다 온 사람이 아니라 진짜 미국 사람도 이해 못할걸?
누가 너보고 이해해달래? 진짜 어이가 없네, 다들. 나를 완전 이상한 사람 만들려고 작정했나 봐.
너가 나한테 백화점 상품권 50만 원어치 줬지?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 축의금을 50만 원 줬었네. 너가 잘못해서 이혼한 거니까 내가 낸 축의금은 돌려줘. 이럴 게 아니라 아예 백화점 상품권이랑 축의금이랑 퉁치면 되겠다.
뭐? 축의금을 돌려달라고?
너가 바람 피우다 걸려서 이혼당했는데 축의금 돌려주는 게 맞는 거지. 둘이 행복하게 잘 살라고 준 돈이잖아. 퉁치기 싫으면 내가 백화점 상품권 돌려줄 테니까 현금 50만 원 입금해.
와, 진짜 너 장난 아니구나.
나는 장난 아닌데 너가 지금 장난하는 거지. 남편 친구 중에 가장 괜찮은 사람 소개시켜줬더니 석 달도 못 가서 바람을 피워? 이게 사람이 할 짓이니?
됐어, 너도 똑같아. 내가 하는 말 안 믿어줄 거면 친구도 아니야.
내가 진짜 모를 줄 아니? 됐다. 더 이상 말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연락 끊고 살자. 내가 너 때문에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어.
야, 말 다 했냐? 왜 다들 나한테만 뭐라고 그러는데?
친구가 바람 피웠다는 증거는 이미 남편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어디서 입에 침도 안 바르고 커피만 마셨다는 거짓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전부터 얼굴값 한다 어쩐다 말은 많았지만 성격은 조금 까칠해도 바람 피우고 다니는지는 전혀 몰랐어요. 괜히 남편과 남편 친구에게 큰 죄를 지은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한 마음입니다. 이번 기회에 완전히 손절했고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도 다들 걔랑 연락 끊었네요. 성격 까칠한 건 용서받아도 바람 피우는 인간은 절대 얼굴 들고 못 다니게 만들어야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